반갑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자, 외국인들이 보는 한국 문화 중에 가장 이해하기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이열치열. 이렇게 더운데 이렇게 뜨거운 보양식을 어떻게 먹을까라는 거라고요.
네.
이거 마치 뭐 목욕탕에 들어갔을 때 아, 시원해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거기도 한데 사실은 뭐 이열치열 겪어봐야 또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시원하다. <laughs>
그렇죠?
네.
예.
근데 여름엔 덥다 보니까 좀 시원한 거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차가운 걸 먹다 보니까 우리 속이 차가워져 있어서 건강을 해칠 우려가 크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그래서 그만큼 따뜻한 음식으로 건강을 좀 챙겨줄 필요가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먹을 때 뭐 아이스크림이나 또 민정 씨, 아, 너무 많이 드시잖아요. 이게 너무 많이 먹으면 좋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올여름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건강밥상 연구하시는 분의 이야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관련 소식 강민지 리포터가 전해드릴게요. 민지 씨 어서
네,
어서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강민지입니다. 폭염으로 입맛 뚝 떨어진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는 보양식뿐만 아니라 매일 건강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연구하고 있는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계속되는 폭염으로 기운이 쑥 빠지는 요즘, 몸에 좋은 식재료를 이용해 보양 음식을 만드는 이가 있는데요.
향이 너무 좋은데.
약이 되는 음식 약선 요리로 1년 365일 사람들에게 건강을 선물하는 건강지킴이. 오랜 기간 약선 요리를 연구하고 있는 최만순 씨를 만나봅니다. 부산 반여동의 한 음식점. 이른 아침 가게 문을 열자마자 옥상으로 올라간 최만순 씨. 이곳은 그의 보물창고라고 하는데요. 천막을 걷어올리자 수많은 유리병들이 보입니다. 얼핏 봐도 다 다른 종류인데 이게 과연 다 뭘까요?
음식에서는 전부 다 약재, 귀한 약재들. 외국에서도 오고 그 다음에 내가 직접 기르기도 하고 해서 만들어 준비한 약재 한 200여 가지 넘죠. 요거는 이제 뭐냐 그러면은 삼칠근이라고 하는 건데 인삼보다 사포닌이 10배나 더 많은 재료. 김치 만드는데 베이스 육수 만들 적에 얘를 가지고 전부 갈아섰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동충하초.
티벳에서 뭐 이렇게 설산 헤매면서 하나씩 하나씩 캐는 거. 오장육부를 도와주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원기 회복하는 데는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신장을 도와줘 가지고 노화를 예방하고 각종 암을 예방하는데 탁월한 재료죠. 3000년 전부터 벌써 검증이 됐는 음식입니다.
약재를 골랐으니 이제 요리하러 가볼까요? 이곳의 대표 메뉴는 바로 오리백숙. 먼저 오리를 잘 손질해줍니다. 그리고 베이스 육수 만들 준비를 하는데요. 이 육수에는 영지버섯을 비롯해 소나무 뿌리에서 나는 균체인 복령, 황정, 둥글레, 산초 등 모두 10여 가지의 약재가 들어갑니다.
약이 되는 음식입니다. 간단하게. 그리고 우리가 1년 4계절, 우리가 지금은 여름이니까 이렇게 장마철이고 반팔도 있고 또 몸 안에 습기도 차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계절에 옷을 갈아입듯이 계절의 변화를 줘서 똑같은 재료라도 양의 변화를 줘가지고 사람들이 병에 걸리지 않고 무병장수할 수 있도록 만드는 음식이 약선이라고 합니다.
가마솥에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엄선한 약재를 넣어주는데요. 날씨에 따라 약재와 식재료를 달리해서 육수를 뽑는다고 합니다. 먹어서 약이 되는 음식. 그가 약선 요리를 처음 접한 건 30년 전인 90년대 초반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91년도니까 한중 수교전이죠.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다이렉트로 넘어가는 비행기는 없었어요. 홍콩을 통해 가지고 홍콩에서 상해에서 이게 완행비행기 타고 다시 상해에서 완행비행기 타고 성도까지 갔었어요. 성도에 이제 중국의 약선요리 창시자인 팽 교수가 있었는데 그분을 제가 이제 일본에서 소개를 받았거든요. 소개를 받아가지고 공부를 하러 가겠다고 쭉 편지를 쓰고 전화를 하고 해가지고 이제 그럼 와라 해가지고 이제 통역사를 데리고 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공부를 했죠.
중국 쓰촨성 청두에서 본격적으로 약선 요리를 공부한 최만순 씨. 언어도 문화도 낯선 이국 땅에서 새로운 걸 익히기란 쉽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중국식 약선을 배워 한국으로 돌아와 사람들에게 자신의 약선 요리를 선보였습니다.
우리 사부한테 처음 공부를 하러 갔을 때 딱 사부가 붓글씨를 이렇게 탁 쓰면서 조복일류 하겠다는 각서를 맹세를 해라 그러더라고. 나보고도 쓰라 그러더라, 비슷하게. 그래서 쓰고, 그 조복일류란 뭐냐? 좋은 훌륭한 알맞은 음식을 만들어서 인류에게 복을 주겠다. 결국은 무병장수하게 하겠다는 그 사명감이죠. 그래서 그 사명감으로 지금까지 해왔고 많은 사람들한테 가르쳤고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게 되는 것을 보니까 큰 보람이죠.
세 사람이라 그랬어요.
점심시간이 다가오면서 바빠진 주방. 이곳에선 큰딸 선임 씨와 아내가 함께 일하고 있는데요.
브로콜리.
아버지의 영향으로 선임 씨도 중국에서 약선 요리를 오래도록 공부하고 왔다고 합니다.
점심에는 백숙 지금 한 마리 하고 저녁에 예약이 좀 있어. 오늘 오시는 분은 좀 자주 오시니까 우리가 신경을 좀 써야 된다.
저희가 이제 중국으로 공부를 하러 가게 됐죠. 저랑 제 동생이랑. 그런 다음에 이제 방학 기간이 생기잖아요. 그때마다 이제 아버지 친구분들이 하시는 호텔이라던가 식당이라던가 이런데 어머니랑 같이 가서 이제 요리 공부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했을 적에 향기가, 자, 맡아봐라.
육수가 잘 우러났죠? 30분 넘게 푹 끓인 겁니다.
오늘 너무 좋은데요, 향기가.
그래, 이게 거부감이 없이 깔끔하게 맛이 나오면은 이걸 베이스 육수로 썼을 적에 음식이 지금 같이 약이 된다고. 뜨거워, 조심해.
향기 너무 좋은데.
마치 차를 드시는 것 같네요.
어제하고 또 다른 맛이네.
10여 가지의 약재가 어우러져 아주 깊은 맛이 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베이스 육수지만 보양차라고도 할 수가 있잖아.
이것만 먹어도 정말 굉장히 담백하고 굉장히 향도 좋고 너무 좋아요.
그렇지.
이거는 그냥 차로도 그냥 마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오리 백숙을 만들 차례. 먼저 압력솥에 손질한 오리를 넣고 여기에 수국을 닮은 버섯, 꽃송이 버섯을 올리는데요. 이는 피로 회복을 돕고 면역력 향상에 좋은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기로 특히 유명합니다. 여기에 육수를 붓고 40분간 끓이면 됩니다.
한 가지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제 저녁부터 약재를 배합을 하고 생각을 하고 맞춰가지고 이렇게 준비하고 또 끓여가지고 준비를 하자면은 한 가지 음식 하는데 하루 종일 걸리지 않습니까? 그만큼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죠.
오래도록 달인 오리백숙은 육수 빛깔부터 남다른데요. 여기에 꽃송이 버섯과 마지막으로 동충하초를 올려줍니다.
보양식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냄새 진짜 좋네.
요거는 노화를 예방하는 꽃송이 버섯, 감기도 예방하고 꽃같이 젊어지는 꽃송이 버섯.
꽃송이 버섯, 꽃같이.
칠근으로 만드는 김치.
다 함께 건강을 챙기는 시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열치열, 뜨끈한 오리백숙, 그 맛은 어떨까요?
되게 부드럽다. 참 맛있다.
고기도 고기지만 국물 맛이 아주 일품이라고 합니다. 숟가락질이 멈추질 않죠.
약재 넣고 이렇게 음식을 하니까 맛도 좋고 몸에 몸 보호되고 좀 기운이 솟는 것 같아가지고 자주 옵니다, 우리가.
다른 데도 뭐 약초를 많이 였는데 그 약초하고 향이 달라요. 아, 진짜 맛있어요. 예.
늦은 오후. 점심 장사를 마치고 그제야 식탁에 앉은 가족들. 손님에게 내는 반찬으로 소박하게 밥상을 차렸습니다.
이거 지금 한 3개월 정도 됐는데 맛이 어떤가 모르겠다.
이건 뭐 목이버섯이나?
예, 목이버섯.
이게 괜찮네.
좋지?
하나같이 손이 많이 가는 반찬들인데요.
항산화에 맛 잘 됐네.
양을 맨날 똑같이 넣으면 안 되고 양 조절만 있으면
약선의 힘은 가정에 있고 음식에 있다고 말하는 최만순 씨. 그래서 집에서 섭취하는 음식이 우리 건강을 좌우하고 무병장수를 이끈다고 하는데요.
당신이 참 잘하는 이 도마도를 초절임을 해놓는 이상하게.
이런 그의 뜻을 가족들은 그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이거는
네, 공통 관심사도 같고, 그래서 저희는 뭐 이 음식에는 어떤 게 들어가면 좋을까, 나쁠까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상의를 하거든요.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이가 더 돈독해지는 것 같아요.
식사를 마치고 그가 찾은 곳은 다름 아닌 서재. 시간이 날 때마다 그는 이곳에서 책을 읽고 글을 쓴다고 합니다.
이거
책장에는 우리나라를 비롯해 중국, 일본 등 음식 관련한 책자가 가득한데요. 그때 신문을 펼치는 최만순 씨. 얼마 전 발행된 신문엔 그의 약선 요리 칼럼이 실려 있습니다.
올바르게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줘야겠다. 그래서 칼럼을 쓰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국내외 잡지들한테 칼럼을 쓰기를 시작했는 게 벌써 98년도부터 시작했으니까 꽤 오래됐네요.
그동안 음식을 해오면서 알게 된 것들을 일기처럼 써내려가는 최만순 씨. 이런 글들을 모아 단행본으로 펴내기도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읽고 건강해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다음 날 오후, 기장 정관의 한 노인센터를 찾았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약선 요리 특강이 있는데요.
거기다 끓이면 돼요.
오늘 한 20 몇 명 되죠.
그러니까 오늘 20몇 명 들어갈 때 밥만 하면 되잖아요. 여기다 할까?
여기 해도 돼요.
그럼 거기다 합시다.
이거 들고 하나씩 위에 타세요.
건강한 밥을 짓기 위해 모인 사람들, 대체 어떤 분들일까요?
영양사 조리사님들과 우리 봉사자들이 그 보양밥을 배워서 오늘 실습을 해서 같이 먹어보고 앞으로 우리 무료급식을 할 때에 이제 그 보양식을 대접을 좀 이렇게 잘 해보려고 오늘 배우는 자리입니다. 공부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오늘 배울 요리는 보양밥. 산양삼 손질하는 법부터 알려주시는데요.
그러면서 야를 떼버리고 먹어야 돼. 이게 같이 먹는 게 아니야. 야는 떼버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집어넣는 거야. 이거는 버리는 겁니까? 아니, 안 버리는 거야.
꼭지만 뗀다고요?
요걸 떼버려야 돼.
요렇게 하고 요건 버리고 이파리 냅두고.
다 집어넣어가지고
표고버섯은 채 썰어 준비하고 쌀은 넉넉하게 씻어 밥 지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정종을 거다 갖다 첨부를 해준다.
밥에 정종은 왜 넣는 걸까요?
자, 이 정종을 넣으면은 밥을 찰지게 해줘. 기름기가 자르르 흐르게 만들어주고, 다 넣고 한양상도 넣고 범벅을 만들어.
이건 올리브유입니다. 여기에 마늘 다진 걸 넣고 잘 섞어줍니다.
기본간이 안 되면 맛이 없어.
이렇게 밥 지으면은 저 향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심하게 해도
아니, 이거 밥은 야는
저희 뭐 기존에 뿌리채소 영양밥이라고 연근, 우엉, 표고 이런 것만 가지고 했었는데 오늘 선생님께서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밥 요리를 알려주셔서 앞으로도 한번 저희가 응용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잠시 후 드디어 밥이 완성됐습니다.
밥 잘 된 것 같은데?
맛있게 되는 것 같아.
산양삼과 표고버섯이 어우러져 아주 그윽한 향이 나는 보양밥. 수강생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데요. 힘든 이웃들을 위해 봉사하는 이들에게 응원의 한 끼를 선물했습니다.
밥을 먹을 때 감칠맛을 주네요. 그리고 이 밥이 전체적으로 소박하면서도 그 입맛을 자꾸 당겨서 지금 먹었는데 한 그릇 더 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간단하지만 몸에 좋은 건강식이죠. 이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최만순 씨의 결심은 더욱 확고해집니다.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쉽게 접근하는 방법을 내가 찾아야겠다. 너무 사람들이 약선 요리하니까 어렵게만 생각을 한다. 더 쉽고 더 편안하게 누구나 할 수 있게끔 내가 가르치고 지도하고 알려야겠다. 그게 목적인 거야.
몸에 좋은 약재를 듬뿍 넣어 건강하게 지은 음식들. 단순히 입만 즐거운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을 더욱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약선 요리인데요. 앞으로도 맛있고 건강한 음식 많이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약선 요리 연구가 최만순 씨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어요?
예, 뭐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 음식의 비주얼 그만큼 중요하긴 한데 최만순 씨가 그 조복 인류라고 했잖아요.
네.
그만큼 그 음식에 들어가는 정성이라든지 마음이라든지 또 그 가족들의 이야기를 함께 듣고 나니까 더 음식이 맛깔스럽게 보이고요. 뭐 오리백숙 하나만 하더라도 10여 가지 약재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거 얼마나 건강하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특히나 마지막에 본 보양밥, 무료 급식 봉사단체 밥퍼 나눔 공동체 분들에게 이 보양밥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의 식사를 책임지고 있는 만큼 그저 한두 시간의 수업이 아닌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았어요.
예. 네. 맞아요. 예.
네, 요즘은 약선 요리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30년 전반에도 그렇게 흔하지 않았죠. 최만순 씨는 이 약선 요리를 배우기 위해서 중국으로 직접 건너가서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약선 요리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셨는데요. 앞으로도 건강한 음식 많이 선보여 주시길 바랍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